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 가운데 어떤 부분은 정말로 우리가 영화를 보는 것 같이 또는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이 생생하게 적혀져 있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이 아마도 좋은 예가 될 겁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은 다윗이라는 임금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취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장면입니다. 사실 이 다윗이라는 임금은 아주 위대하고 사람들이 다 높이 평가하는 왕이었는데 그가 잘못한 것 굳이 들추어내지 않아도 되었을 것이고 때로는 그 잘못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그냥 대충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십일 장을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침실에서 잠이 오지 않아서 왕궁의 옥상을 이리저리 거닐다 보니까 저 건너편에 목욕하는 여인을 보게 되었고 그 아리따운 여인을 보고 누군가 알아보게 했다. 누군가 안 다음엔 전령을 보내서 자기에게로 데려오고 그리고 동침하였고 결국은 죄를 범하였다. 이 구절을 보면요, 우리 머릿속에 아주 선명하게 어떤 일이 나타났는지 그려질 정도로 그렇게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부분은 정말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같이 선명하고 생생하게 기록된 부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교훈하시는 말씀, 좋은 말, 세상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말들이 쓰여져 있는 책이야. 그렇게 생각하면 좀 고리타분합니다. 좀 때로는 지루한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실제로 펴서 읽다 보면 그 안에는 생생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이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말씀이고, 그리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깨우치는 말씀이고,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말씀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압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또 하나 선명하게 그려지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그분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뜻, 그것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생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주님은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믿으십니까? 주님은 우리를 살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깊게 묵상하면서 처음 부분에 이와 같은 말씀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마 성경을 여러 번 읽으신 분은 이 말씀을 보면서 성경 가운데 있는 다른 곳이 생각나게 될 겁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이 말씀을 보고 조금 묵상하는 순간 곧바로 저는 에스겔서 삼십칠 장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말씀에는 무엇이 있냐면 마른 뼈, 골짜기에 있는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예언자 에스겔이, 선지자 에스겔이 환상 중에 한 골짜기를 봅니다. 그 골짜기에는 뼈들이 가득했습니다. 죽은 지 이미 오래돼서 다른 것들은 다 없어졌고 뼈만 남았고 그 뼈들이 이리저리 섞여 있는 그러한 죽음의 골짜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살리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살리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그 한마디로 내가 살릴 것이다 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생생하게 그 살리시는 장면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뼈들이 맞아 서로 연결되고 힘줄이 그 가운데 생기고 살이 올라서 가죽이 덮였고 생기가 들어가니 사람이 되었더라. 다시 살아나게 되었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정말 생생합니다. 죽음의 골짜기에 뼈들이 이리저리 흩어져 있었는데 뼈들이 맞아서 서로 연결되고 연결된 뼈들 위에 힘줄이 생기고 힘줄만으로 근육만으로 안 되니 살이 올라오고 올라온 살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 가운데 생기가 들어가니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와 같은 것을 말하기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지금은 나라를 잃어버리고 자기의 살 땅도 없어서 이곳저곳 흩어져서 죽은 사람같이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반드시 살리실 것인데 죽은 자가 뼈만 남아서 이리저리 흩어졌어도 그 뼈가 서로 맞아 연결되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이고 생기가 드러나 살아나는 것 같이 완전히 죽어서 바스라진 것 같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백성도 내가 반드시 살려낼 것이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환상을 통하여서 그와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것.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나니라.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그 땅을 살아가던 사람들, 에스겔 골짜기에 있는 그런 마른 뼈들 같이 죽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볼 땐 살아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을 보고도 깨우치지 못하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교훈을 받고도 마음이 더욱더 강팍해지는 사람이었고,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사랑을 품고도 그 마음이 마르고 말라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그러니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점점 더 마르고 말라서 에스겔 골짜기에 있는 마른 뼈들과 별 진배 없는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나도 너희를 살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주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하여 품으신 마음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기억하고 항상 그것을 견고하게 붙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를 살리기 원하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을 이루셨고, 그리고 오늘도 그 살리는 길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오는 자를 모두 구원하고 그들에게 생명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버지를 닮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주님 앞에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길 원합니다. 이 역사는 오늘도 동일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천여 년 전에 이 말씀을 하실 때 아버지가 살리니까 나도 살린다라는 이 말씀을 하셨을 때만 살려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역사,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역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역사, 우리가 죽은 것 같이 널브러져 있을 때라도 우리를 일으켜서 세우시는 역사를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때로 우리들에게 가시밭길을 걷게 하실 때도 있지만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와 같은 일을 우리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주님과 함께하면 살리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주께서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살린 것 같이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을 구원하고 원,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분의 뜻을 가지고 오늘날까지도 우리를 살리시는 역사를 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마른 뼈와 같이 완전히 다 바스러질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뼈들을 맞추어서 연결하고 힘줄이 생기게 하고 살이 올라 가죽이 덮이게 하고 결국에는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살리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과 가까이 하는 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보면 원하는 자들은 아들께로 나온 사람들입니다. 아들께로 가까이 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주께서는 받으시고 그들을 살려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께 나오십시오. 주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 살리시는 역사가 오늘 이 시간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는 역사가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말 주기 원하셨던 그 생명의 역사가 저 여러분의 것으로 오늘도 변함없이 일어나는 그와 같은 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도 살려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그것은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이 행하신 그것을 따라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아버지를 따라서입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행적을 볼 때 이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이 땅에 아버지의 말씀을 폐하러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러, 없애러, 바꾸러 오셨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어떻게 보면 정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산상수훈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아주 특별한 여러 말씀들이 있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생각도 못했던 것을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옛 말씀에 살인하지 말라 하셨거니와 나는 네게 말하노라, 형제에 대하여 욕하는 자도 지옥불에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려 왔다가도 형제와 불화한 것이 생각나면 거기에서 멈추고 돌아가 화해한 후에 다시 와서 예물을 드려라. 그래야 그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신다. 우리가 이 말씀만 딱 보면요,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시는구나. 살인하지 말라, 사람 생명을 내가 없이 하지 말고 취하지 말라 이야기하셨는데, 욕하지 말라, 형제에 대하여 나쁜 말 하지 말라, 그것도 지옥불에 떨어질 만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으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시는 거구나. 형제에 대하여 불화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러 왔다가도, 제사를 드리러 왔다가도, 예배를 드리러 왔다가도 딱 멈추고 돌아가서 화해한 후에 다시 와서 예배를 드려라 말씀하시니, 아, 예수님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보다 형제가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시는구나, 바꾸시는구나. 사람들이 이렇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의 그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율법을 폐하려 왔다고, 마감하고 바꾸려 왔다고 생각하지 말라. 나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살인하지 말라, 육신의 생명을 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도 살인에 버금가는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것이니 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 진심을 더욱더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은 그것이 율법을 폐하거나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을 더욱더 온전하게 하려고 하셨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러 왔다가도 형제와 불화한 것이 있어 돌아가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에 대한 여러 규정을 두셨고 예물에 대한 여러 규정을 주셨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만 잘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함께하게 하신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신앙의 공동체, 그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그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가 되라. 하나님은 거듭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내 앞에 와서 수많은 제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지라도 내가 기뻐 받지 않을 것은 너희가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이웃에 대하여 잘못 행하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자들을 착취하니까 나는 걸 받지 않으신다.
이미 구약시대부터 율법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니까 예수님은 다시 한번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나는 율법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제 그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율법을 완성하여 온전하게 하려고 이야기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이 이러셨습니다. 이 땅에 와서 행하신 예수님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대로 행하시는 삶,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루셨던 대로 따라가는 삶, 그 삶을 예수님은 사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버지께서 행하신 그것 그대로 아들인 나도 살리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딸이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딸입니다. 우리도 아들이요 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열어주신 구원의 길, 그 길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되었고, 하나님 앞에 나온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종된 자가 아니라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로서 그 앞에 서 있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확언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고 쫓아했던 것 같이 아들이요 딸인 우리도 우리도 아버지를 닮아가고 따라가고 쫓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닮아 행하신 것 무엇이었냐면 살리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살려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살릴 것이 무엇이 있나 행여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고 주변을 돌, 돌아보십시오. 확실히 예전보다 여유가 있어졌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사람들의 삶이 이것저것 다양해졌습니다. 주일날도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쫓아서 취미와 그리고 여행과 그리고 다른 여가의 시간을 갖는 경우가 많아졌고요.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도 풍족한 가운데 이것저것 누리는 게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 많이 하고 여가도 많아지고 그리고 더욱더 풍족해졌으면 아, 좋다, 행복하다, 괜찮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될 텐데 사람들의 입술에서는 오히려 더 많이 힘들다, 어렵다, 죽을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더 많아지는 시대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되었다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전혀 말라가는 것 같지 않지만 이 속으로는 말라가는 것 같은 시대, 이 속으로는 더욱더 허해지고 빈 데가 많아지는 것 같은 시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어느덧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시대에 예수님께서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도 마음이 강박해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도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말라가는 사람들을 살리셨던 것을 저 여러분이 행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 사람들을 구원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고 있습니까? 어떨 땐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군가 하겠지. 나는 아니더라도 누군가 하겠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하나님의 딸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입니다. 누군가 하겠지가 아니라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언젠가 하겠지. 아닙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언젠가라고 이야기할 내일의 일이 아닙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일을 언젠가로 밀어놓으셨다면 우리는 오늘 여기 앉아서 예배드리지 못할 겁니다. 구원받았다라고 웃으면서 박수치면서 찬양하지 못할 겁니다. 여전히 죄악 가운데 헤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에 우리에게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언젠가 그때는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주기 원한다면 내가 줄 수 있어야 하고 바로 오늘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이것을 기억하는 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닮아가셨습니다. 우리도 아버지를 닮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세상에 생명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로부터 받은 생명, 그리고 아버지를 따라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부터 받은 생명, 그것이 내 속에서 머물러 있고 내 속에서 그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아버지를 닮은 아버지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닮은 아버지의 딸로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자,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는 자, 그들에게 살맛 나게 해주는 자, 그들에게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하는 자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닮아 우리를 살린 분이 되신 것 같이 우리도 살리는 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딸인 우리가 아버지를 닮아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지친 영혼들에게 진정 생명의 역사를 부어줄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을 그들 가운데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기독교에 대하여, 우리가 믿는 우리 신앙에 대하여, 그리고 참 진리인 우리의 이 구원에 대하여 세상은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고, 기독교는 화해의 종교고, 용서의 종교고 여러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가장 정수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 사실 오늘날은 우리가 찾아볼 수 없는 겁니다. 온 세상을 구원하려면 한두 생명, 아니 열 생명, 백 생명 정도 희생되는 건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친히 만드시고 또 우리를 향하여 깊은 사랑을 갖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결코 온 천하가 한 생명보다 귀하고 한 열 생명, 백 생명은 천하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희생돼도 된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생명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 그래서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이 모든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입니다. 생명이 가장 중요한 종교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섬긴다면 이 생명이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진정 주기 원하셨던 그 생명이 오늘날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행하신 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를 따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그 생명은 여전히 오늘날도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 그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한 생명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풀어 주신 생명의 역사가 오늘날 여전히 나의 삶 중에 살아있도록 만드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생명을 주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살려야 합니다. 마른 뼈와 같은 세상을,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주위의 사람들을, 마른 뼈와 같은 인생들에게 우리는 생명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생명을 경험했기 때문에 생명을 줄 수 있고 또 주는 법을 압니다. 그러니 그와 같이 세상을 향하여 생명을 줄 수 있는, 세상을 살릴 수 있는 분, 세상을 다시 생명 가운데로 나오게 할 수 있는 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